네, 여러분들과 함께 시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씨, 나스닥이 뭐 폭락이 있습니다. 폭락. 지금 저가로 보게 되면은 마이너스 4.97%까지 빠졌거든요. 뭐 마이너스 5% 빠졌다고 봐야죠, 뭐. 근데 이제 지금 밑꼬리가 잡혀가지고, 근데 이게 long body 세피랑 블랙이야. 그래가지고 매우 안 좋지. 하여튼간 빠졌어요. 네, 오늘 우선 날짜가 3월 11일, 2025년 3월 11일 화요일 오전 1, 잠깐만. 예. 그렇죠. 그래서 나스닥이 지금 마이너스 4% 하락했고, S&P 500이 마이너스 2.69%, 러셀 지수가 마이너스 2.71, 야, 러셀도 마이너스 2.71야. 근데 나스닥이 가장 많이 빠졌네. 다우가 마이너스 2.08. 유럽 증시도 약세. 물론 미국보다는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미국은 진짜 아니, 그러니까 이게 보게 되면은 미국만 문제야. 미국만 문제가 아니라 미국이 문제인 거지. 왜냐하면은 보통 하락하게 되면은 미국이 안전자산이잖아. 그러면 미국이 덜 빠지고 다른 나라, 다른 대륙의 나라들이 더 많이 빠지거든. 근데 요새 시장을 보게 되면은 그렇지가 않아요. 네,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림을 볼까? 네, 영국이 마이너스 0.92, 독일이 마이너스 1.69잖아. 미국 나스닥 봐봐. 미국 나스닥이 마이너스 4인데 이게 실제적으로 저가로 보면 마이너스 5% 정도 빠진 거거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어. 아시아 증시 어제는 네, 중국이 뭐 마이너스 0.19, 인도 마이너스 0.29, 요 정도 수준으로서 움직이긴 했어요. 여하튼간에 문제는 미국이에요. <laughs> 문제는 미국이지. 미국의 최종 정책 결정자인 트럼프의 문제인 거지. 근데 오늘 진짜 너무 많이 빠져서 다 폭락해가지고, 네, 나스닥 종합지수 상승 종목 개수가 476개야. 전 400개는 거의 못 봤는데. 하여튼간 네, 다 폭락이야. 2700개가 하락했습니다. 심리적인 관점으로 본다면은 여기 보시려면 이게 이제 이동평균선인데 이게 장기 이평선 122평선이구나. 근데 거기를 다 깨갖고서 지금 S&P 500이 뚜루룩 내려왔어. 그치? 극한의 공포.
20에서 15까지 떨어졌죠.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할 거 빅스 지수. 와, 빅스 지수 보셨어요? 아, 이제 문제는 이게 빅스가 차트가 이렇게 되잖아. 약간 쌍바닥 모양새가 있지. 핸들형 패턴의 모양새도 있고. 그래서 빅스 지수가 지금 전고가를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빅스가 29까지 올라왔어요. 이제 앞으로가 문제인 거지. <laughs> 이건 이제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오늘 그나마 뭐 경기 방어주라고 해야 되나? 유틸리티가 1.04 선방해줬고 에너지 쪽에 0.94 선방했는데, 근데 에너지가 그렇게까지 많이 올라온 건 아니던데. 네, 브렌트유가 지금 올라오려고 하다가 다시 내려갔거든. 69달러야. 거기다가 금가격도 약간 지금 금가격도 뭐가 나왔냐면 double top이 나왔어. 그치? 그래서 금가격도, 그러니까 이게 다 안 좋은데? 이게 모든 게 안 좋아 지금 지표 자체가. 좋은 게 아무것도 없어. 이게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미국이 안전자산 역할도 못해 지금은. 아니 근데 그렇잖아. 우리가 통상적으로 뭐 미국의 달러는 안전자산이라 이야기를 하잖아. 근데 이게 무슨 안전자산이야 지금. 달러 약세인데. 오히려 이제 유럽이 안전자산의 역할을 하지. 예, 유로화가 올라가고 있어. 채권금리는 뭐 그렇게까지 많이 빠지는 건 아닌데 최근에 반등했다가 다시 한번 눌렸죠. 뭐 채권금리는 아직까지 큰 변화는 없고, 여하튼간에 이렇게 좀 시장이 움직였고, 그 다음에 증권 자료를 통해서 좀 정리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전 이제 그림으로 보면서 증권시장 함께 살펴봤고, 문서로 보면서 정리된 내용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미국 시간이에요. 네, 미국 증시는 3주 연속 이어진 하락세가 더욱 심화되며 주요 지수가 급락을 했습니다. 네, 다 빠졌다는 거. 네, 지금 나스닥이 마이너스 4% 아까 빠졌다는 이야기. 나스닥 지수는 2022년 이후 가장 큰 하루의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2022년 이후 가장 큰 하루의 큰 낙폭. 9월 이후 최저점에 도달했고 S&P 500은 다우지수는 900포인트 이상, 900포인트 가까이 하락했다. 시장 하락의 주요 원인, 트럼프 대통령의 경기 침체 가능성 발언. 그러니까 이 발언이 좀 컸어. 왜냐면 대통령이 이런 발언을 한 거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그렇죠. 리더가 약간 불안해하면 안 되는데 리더가 불안해하는 거잖아. 리더는 뭔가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 건데 리더가 중심을 못 잡고 오히려 리더가 이런 현상이 발생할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완전 시장이 무너진 거지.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건데 그래도 리더는 뭔가 미래의 발전적인 비전을 제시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트럼프 대통령도 이게 심리적으로 좀 무너졌나 봐. 이건 아닌데? 그치? 그런 느낌이야. 이거 아닌데? 이게 뭐지? 그러니까는 이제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위축된 거지. 시장 분위기를 보니까. 오늘 본 거 보면 더 심해질 것 같은데. 지금 나스닥이 거의 5% 가까이 빠졌으니까. 이거는 내가 원했던 것이 아닌데. 트럼프 대통령의 경기 침체 가능성 발언, 가능성에 대한 발언. 트럼프 대통령은 폭스뉴스 인터뷰에서 미국 경제가 전환기, period of transition, 전환 지점, 전환 시점에 있다고 언급했다. 전환기에 있다고. 약간 모호하게 이야기하는데 단어를. 경기 침체 여부에 대한 질문에 대해 예측하고 싶지 않다고 답변. 예측하고 싶지 않다? 이거는 회피라는 의미잖아, 회피. 약간 회피하는 느낌 같지 않아? 예측하고 싶지 않다? 아니, 당당하게 이야기했지. 전환기라고 하면서. 이 앞뒤가 안 맞잖아. 전환기라고 이야기해놓고서 경기 침체 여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예측하고 싶지 않다고? 예측하고 싶지 않다? 너무 좀 아니하다라고 해야 되나? 리더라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답변해줘야지. 그래야지 믿을 수가 있는 거지. 예. 하여튼간 예측하고 싶지 않다고 답변. 이렇게 하면서 뭐 시장의 불안감은 가중시킨 거죠. 예측하고 싶지 않다? 이건 좀 그렇지 않을까? 그래서 시장의 불안감이 너무 크게 가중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뭐 나스닥이 5% 가까이 빠진 거죠. 경기 둔화 우려 심화. 골드만삭스는 최근 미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이거 근데 되게 중요한 데이터예요. 시간이 되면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볼게요. 네, 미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2.4%에서 1.7%까지 하향 조정했어요. 이거 되게 많이 조정한 거야. 0.7% 조정한 거잖아. 어이씨.
트럼프 행정부의, 그러니까 이게 여기 다 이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경기 침체하고 그것으로 나타내는 대표적인 지표가 GDP잖아. 경제 성장률 1.7%까지 떨어졌어. 근데 이게 4%대에서 3%대, 2%대, 1%대로 확 떨어져 버린 거야. 트럼프 행정부의 재정 지출 삭감, 이것도 문제인 거지. 이거 이렇게 되면 유동성, 그러니까 너무 경제를 모르는 것 같아. 너무 경제에 대한 그 공부가 안 되어 있어. 아니, 정부는 돈을 지출을 해야 되는 거야, 경제가 안 좋을 때는. 근데 재정 지출 삭감. <laughs> 이 엉망이지, 이게. 이거는 진짜 기본도 안 돼 있어. 아니, 그냥 이건 기본이야, 기본. 이거는 진짜 누구나 알 수 있는 영역 아니야? 지금 뭐 그렇잖아. 유럽도 그렇고 미국 저기 중국도 그렇고 다 경기 부양 정책을 피는데, 아니 경제 성장률 자체가 1.7%까지 하향 조정되는데 재정 지출 삭감이라고요? <laughs> 이게 무슨 뭐 엉터리 같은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게 무슨 뭐 콜리게 수준 이야기야. 너무 경제 개념 너무 아무것도 없어. 트럼프 행정부의 재정 지출 삭감 및 관세 정책으로 소비 둔화 가능성. 이것도 엉망이고 이것도 엉망이고 다 엉망이야. 재조정된 correction. 이번 조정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및 불확실성. 근데 불확실성도 너무 엉망이고 관세 정책도 엉망이고 다 엉망이야. 아니 그러니까 제대로 된 게 아무것도 없어. 단기적으로 시장이 조정을 거칠, 아 이거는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기본이야. 기본의 관점에서 이야기하는 거야. 이거는 누구나가 알 수 있는 관점에서 <laughs> 이야기하는 거야. 너무 기본도 안 됐잖아. 아무런 기본 자체도 없어. 경제에 대한 기본 아예 초등학생 수준도 안 되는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초등학생이라고 이야기하면 좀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 기본이 안 돼 있어. 기본이 아예 없는 거지 뭐. 단기적으로 시장의 조정을 거칠 것이나 중장기적으로 회복이 가능하다라고 분석을 했는데, <laughs> 중장기가 언젠데? 어? 중장기가 2, 3년 후에? 2, 3년 후에는 뭐 될 수 있을지 모르겠다. 뭐 될 수도 있긴 하겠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중간 선거인가? 그거 뭐 있지 않나? 2년 후에? Magnificent Seven 기술주 급락. 투자자들이 변동성 확대와 리스크 회피 심리로 기술주 매도. 야, 테슬라가 마이너스 15% 빠졌다고? 2020년 이후 최악의 하락부. 잠깐만. 진짜? 이게 어떤 관점이야?
야, 진짜네? 폭락이다, 야. 테슬라 지금 210, 야, 마이너스 16.83%. 야, 난리도 아니네, 아니다. 2020년 이후 최악의 하락폭. 엔비디아 마이너스 5% 이상, 6% 빠졌죠. 하여튼간 다 빠졌어요. AI 관련 주 하락 영향. 알파벳도 4% 정도 빠졌다. 기술주 전반적 매도세 반영. 메타도 마이너스 4%. 시장 변동성 확대 영향. 팔란티어 마이너스 10%. 투자자 신뢰도 하락. 잠깐만. 야, 이거 보면 깜놀하겠는데? 맵을 봅시다. 이야, 화려하다 진짜. <laughs> 야, 화려하다, 화려해. 그래도 얘 올라갔다. 펩시콜라. 펩시코 1.17. 에너지 쪽 엑슨모빌 그래도 2.5% 올라왔는데? 넥스트라 에너지 쪽 상승해줬다. 그러니까 에너지는 좀 올라왔네. 그러니까 전력 쪽 에너지, 그러니까 전력하고 석유 이쪽은 그래도 반등의 중에 있네. 음식료업 쪽하고 결국에는 뭐 경기 방어주인 거죠. 필수 소비재 이쪽. 네, 빅스 지수가 12월 빅스 지수 아까 보여드렸지. 예, 그 쌍바닥 찍으면서 올라왔잖아, 그치? 거의 핸들형 패턴. 지금 29까지 삐삐뿅 하면서 올라왔어. 국채 시장에서 금리 하락? 예. 금리는 그냥 살짝 조정받았어요. 크게 조정받지 않고. 배당주 및 경기 방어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다. 존슨앤존슨하고 몬테알레즈 등 상승 마감. 잠깐만. 여기에서 지금 제약바이오 쪽 올라왔나? 그냥 선방했네. 제약바이오 쪽 노보노디스크 많이 빠졌다. 1112하고. 통신 쪽 약간 통신 이렇게 경기 방어주죠. 이쪽에. 야, 아마존도 좀 빠졌네. 뭐 음식료업 쪽에서 약간 선방한 것들이 있긴 있네요. 뭐 펩시코라든지 그냥 선방했어요. 그냥 기본이에요. 기본. 코카콜라라든지 다 빠졌다. 여기에 록히드 마틴, 예, 방산 관련된 쪽.
야, 여행 쪽도 다 빠졌다. 여행이 빠졌으면 뭐 소비가 안 좋아진 거니까. 부동산 쪽 선방해줬고, 보험 쪽 버크셔 해서웨이 <laughs> 역시 워렌 버핏. 엑슨모빌이 2.38로 살짝 올라왔지. 근데 전략 쪽은 뭐 넥스트라 에너지가 약간 올라가겠네. 철강 다, 야, 철강 관세 부과했는데도 철강 빠졌다. 야, 철강, 아이씨, 뭐야. 예, 그냥 경기 방어주 위주로만 좀 시장에서 선방해 주는데. 네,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시장 이렇게 움직였고, 향후 시장 전망, 빅스 상승, 변동성 확대 지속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리고 지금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수요일날, 목요일날, 금요일날 다 중요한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되죠. 우선 CPI 지수 수요일날, 목요일날 PPI, 그 다음에 금요일날은 소비자 신뢰 지수가 한번 발표될 거예요. 그거 다 물가 지수니까. 근데 물가가 뭐냐면 소비에 소비. 소비가 물가잖아. 그래서 경제에서 소비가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단기적으로는 계속 변동성이 좀 확대 지속될 것 같다 보는 거고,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그런 걸 좀 체크해 보라는 이야기고, 중기적으로는 관세 정책과 금리 전망의 핵심 변수다. 4월 2일 날 대규모 관세 부과 결정 <laughs> 여부가 있습니다. 아유, 관세. 이제는 관세가 어떻게 부과되는지도 모르겠어. 너무 복잡해. 제가 진짜 디테일하게 분석해야지만 어느 정도 알 수 있을까 말까야. 어우, 너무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부분이 있어서. 장기적으로 경제 성장 둔화, 기업 실적 발표 시즌. 이제부터 또 이제 4월 초부터 2분기 실적 발표가 된다고 하네. 기업들의 실적 전망이 시장 회복의 주요 변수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본다는 거. 연준의 통화정책과 노동시장 지표 계속 모니터링. 근데 이거 다 저거죠. 뭐 경제지표 계속 봐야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불확실성으로 증시가 급락했다. 나스닥, S&P 500 모두 주요 지지선이 테스트 받고 있다. 방어주 및 안전자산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다. 그치? 아까 그렇게 넥스트라 에너지, 유가 추가 하락 가능성 대비 변동성 확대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투자자들은 향후 발표될 경기지표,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이것도 중요합니다. GDP 이런 거 체크하시고 트럼프 행정부의 추가 정책 발표에 <laughs> 주목을 빌고 있다. 으이씨, 진짜 너무하다 진짜. 어씨 뭐라고 해. 하여튼간 이렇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 황당해가지고 진짜. 너무 황당해. 유럽도 좀 볼게요. 네, 뭐 상대적 유럽은 뭐 미국보다는 상대적으로 살짝, 아니, 살짝은 아니고 그래도 하락하긴 했지. 네, 독일의 닥스 지수가 1.8% 하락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주요국들 경제를 좀 살펴봤어요. 근데 주요국들의 경제도 안 좋아지긴 하더라고요. 너무 안 좋아지는 건 아닌데 살짝 살짝 안 좋아지는 게 보이긴 해요. 독일의 닥스 지수가 마이너스 1.8% 하락했고, 범유럽권 스톡스 600 지수가 마이너스 1.4% 하락했고, 유럽 기술주가 마이너스 3.1% 많이 하락했는데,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 기업 ASML이 마이너스 4% 하락했다. 오히려 이것도 되게 복잡해요. 자동차 관련된 종목에서 포르쉐하고 스텔란티스 요쪽은 주가가 상승해줬어요. 유럽 자동차 업종 전체가 1.24% 자동차 쪽 좀 상승해줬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미국 무역 정책 불확실성이 기술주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지만 자동차 업종은 상대적으로 선방을 했습니다. 뭐 ASML이 마이너스 4% 하락했다는 거. 독일이 수출 감소 지표가 좀 나와서 독일 지수가 그래도 마이너스 1.8% 하락했죠. 유럽은 미국 관세 우려하고 독일 수출 둔화가 결합하면서 유럽 증시 전반이 하락세를 보였다. 그리고 뭐 지정학적 요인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번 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미국과 우크라이나 간 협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laughs> 야, 저번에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우크라하고 러시아하고 협상하더니 다시, 아니 죄송합니다. 예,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저번에 미국하고 러시아하고 협상하더니 요번에 미국하고 우크라이나 간 협상이 예정돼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뭐 하여튼간 그쪽 봐야지. 우크라 관련된 종목, 우크라이나 관련된 종목, 뭐 방위산업 쪽이라든지 우주항공 쪽이라든지. 미국 관세 불확실성으로 유럽 기술주 급락했다. ASML이 마이너스 4% 하락했다는 거고, 독일 수출 감소로 인해 독일의 닥스 지수가 마이너스 1.8% 하락했다. 유럽 자동차 업종은 1.24% 상승했다. 상대적으로 선방했다는 거. 우크라이나 관련 지정학적 이슈도 투자 심리 위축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미국 관세 정책의 불확실성이 유럽 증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독일 경제 둔화와 지정학적 리스크가 하락세를 가속화한 것으로 분석된다. 유럽 증시를 요 정도 좀 살펴보고, 아시아 증시. 아시아는 어제였죠. 근데 아시아 증시에서는 뭐 한국은 네, 어제 한국, 예, 지금 안 나오냐? 이렇게 봅시다. 우선 코스피 올라갔어 어제? 종가가 0.27% 정도? 그래도 어제 코스피가 선방해줬네. 네, 월요일날 코스피 선방해줬네. 뭐 그렇게까지 크게 빠지지 않네요. 코스닥이 약세죠. 근데 뭐 그렇게까지 크게 폭락한 건 아니었어. 근데 오늘은 아무래도 좀 폭락할 수가 있긴 하겠는데, 그쵸? 글로벌 증시가 지금 빠진 부분이 있어서 빠졌다, 야. 한국의 그 야간 선물 지수가 지금 보시다시피 마이너스 1.83% 빠졌거든요. 지금 343이지. 예, 그러면은 오늘 그 증시가 하락 출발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보이시죠? 예. 오늘 증시, 한국 증시도 하락 출발할 수 있다는 거, 뭐 미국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아시아 증시 체크해 볼게요. 한국 증시 말씀드렸고, 일본 니케이 지수가 약간 상승했다고 하네요. 아까 보시긴 하셨죠. 이렇게 볼까? 아시아. 띠리리. 어제 기준이겠지. 상해가 마이너스 0.19. 약간 그래도 전반적으로 약세 모양새가 있네요. 말레이시아도 좀, 아니 근데 말레이시아 이야기할 거 아니고. 홍콩은 그동안 좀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뭐 마이너스 1.85% 하락했어요. 그래도 뭐 아시아 증시도 살짝 조정받은 건 있습니다.
일본하고 한국은 좀 선방했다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물론 한국의 코스닥은 좀 빠졌고요. 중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13개월 만에 마이너스로 전환됐다. 중국의 CPI 지수가 안 좋죠. 마이너스 디플레이션의 초입에 좀 들어선 모양새가 있습니다. 미국 25% 철강 알루미늄 관세 도입 예정. 아시아 시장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 네, 니케이 지수가 0.38% 많이 상승한 건 아니고. 근데 토픽스는 빠졌어요. 일본의 토픽스 지수는 0.29% 하락했고, 한국의 코스피가 0.27% 상승, 코스닥이 마이너스 0.26% 하락. 근데 홍콩 항생지수가 좀 많이 했죠. 마이너스 1.83%까지 빠졌죠. 홍콩 항생지수. 아, 근데 이거 보시다시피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갔잖아. 항생지수가. 그치? 너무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조정받은 거니까 이건 뭐 그럴 수 있다 봐요. 약간 근데 유럽은 지금 double top 나왔거든. 그래서 유럽이 지금 빠지고 있어가지고 유럽은 좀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중국도 지금 저항대 걸리면서 지금 조정을 주고 있죠. 뭐 지금은 조정 타이밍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글로벌적으로 지금 조정 타이밍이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본의 기업들의 그 현금 소득 지표가 발표가 됐거든요. 요게 전년 동월 대비 2.8%, 전월은 4.4% 대비 둔화. 약간 둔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뭐라고 해야지? 임금 상승률하고 비슷한 건데, 임금 상승률은 기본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임금 상승률을 평가를 하고요. 얘는 보너스, 상여금 그런 거 다 포함해가지고. 예. 근데 이제 그게 둔화됐다는 거니까, 뭐 월급이 둔화됐다는 거니까, 급여가 상승률이. 뭐 급여가 둔화되게 되면 아무래도 소비도 줄어들겠죠. 근데 그 요새 일본의 채권금리가 쫄래쫄래 잘 올라가고 있죠. 계속적으로. 저번에 한번 체크해드렸고. 중국은 CPI 지수, 소비자 물가지수가 13개월 만에 하락세로 전환해가면서 여기가 2월 CPI가 마이너스 0.7% 감소했거든요. 근데 보통은 물가지수가 마이너스가 나오기는 쉽진 않지, CPI가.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나오게 되면은 디플레이션이라고 하죠. 근데 디플레이션이 딱 된 건 아니고 우려가 확대되고 있는 건데, 보통 한 마이너스가 계속 한 2, 3개월 정도 연속해서 진행된다고 한다면 디플레이션 상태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요번에 처음에 이제 마이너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은 캐나다 농산물의 보복 관세를 발표했다는 거. 이거 어제 함께 체크해봤죠. 미국 25% 철강 알루미늄 관세 시행 예정. 미국이 이번 주 수요일 날? 수요일 날이야? 그러면 미국 시간은 수요일이니까 뭐 한국으로 목요일 날 정도? 하여튼간 뭐 이번 주에 미국이 이번 주 수요일부터 철강 알루미늄 제품에 대한 25% 관세 시행할 예정이다. 철강 알루미늄 관련 기업 주가 변동성이 확대될 것 같다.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미국의 철강 기업들이 빠졌죠, 오히려. 엉망이야? <laughs> 시장 자체가. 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뭐 증시에 대해서는 네, 여기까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또 다시 한번 더 깊게 이야기해 볼게요.